자, 십사 번. 다음 주어진 이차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 이차함수 그래프와 다음 직선이 주어져 있지. 그때 만나는 A 한 점에서만 만난다 이 조건이 있어. 그래서 두 개의 함수가 한 점에서만 딱 만난대. 그 교점이 뭐지? A란 말이야. 그럼 무슨 말이야? 접한단 말이지. 접한다. 그 다음 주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조점 비씨라 줬지? 자, 아래 그림 한번 볼게. 일단 이 주어진 이차함수가 지금 이 주어진 직선은 뭐지? 한 점에서 만난대. 접하는 거지. 접하는 거야. A점에 딱 접하지. 맞지? 자, 접한단 말이 놓으면 반드시 뭐지? 그지? 판별식 눈에 들어와야 돼. 판별대가. 접한다. 판별대가 뭐? 영이 나와야 되지. 연립했을 때. 그 정도 눈에 딱 들어와 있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에 x 뭐니까? 그 다음에 이 주어져 있는 이차함수가 x가 만나는 교점이 B와 C라 뒀지. 그때 뭘 구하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래. 얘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지? 그지? 주어진 이 점들, 이 세 점의 좌표를 다 구해야 안 구해야 돼? 구해야 되지? 맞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지? 이 주어진 이차함수 x절편이잖아. y 대신 영 집어넣었을 때 인수분해해서 x가 구해주면 되고, 이 주어진 교점 A는 뭐지? 항상 교점은 두 개의 도형을 만다? 연립을 한다. 그래서 이 이차함수하고 이 직선 연립했을 때 그 연립방 해를 구해주면 돼. 무슨 말이지? 교점은 연립방 해. 됐나? 자, 가자. 그럼 저 비씨를 구할게. 비씨는 얘가 y값 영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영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되고, 양변 마이너스 곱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오가 되지. 그럼 인수분해하자. 오, 일, 마이너스 삼 되지? 그럼 얘가 인수분해 되기를 x 빼기 오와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그럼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면 되지? 그럼 x값이 얼마? x값은 하나는 오고 하나는 얼마? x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 C가 얘가 오가 되고 얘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이렇게. 그럼 이 주어진 길이는 얼마야? 큰, 길이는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거지? 그래서 오에서 마이너스를 빼. 오에서 마이너스를 뺀다면 얘가 길이 항상. 그럼 얼마야? 육이 되지. 그래서 얘 주어진 길이가 육인 거야, 지금 현재. 그럼 얘 주어진 길이를 육을 밑변을 보는 거야. 밑변. 밑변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주어진 삼각형, 그럼 높이만 구해주면 되잖아. 높이는 뭐지? 수술을 내렸을 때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높이는 뭔데? A점 무슨 좌표? Y좌표만 구해주면 돼. 됐지? 그래서 결국은 A점의 좌표를 구해야 돼. 그럼 이 두 식 연립을 해야 되지? 자, 연립하자. 연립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뭐가 들어간다고? 판별식 들어가야 된다고. 왜 접하는 거니까? 판별식 놓치면 안 돼. 일단 두 식 연립하기. 연립하자. 같다고 해주면 되지? 연립. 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얘 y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계산하는 거니까 이 엑스 플러스 a더라? 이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그럼 얘가 지금 뭐지? 접한다고 했으니까 하나의 실근 같잖아. 그래서 얘의 실근이 실근이 한 개가 되지. 그러니까 무슨 걸 한단 말이야? 중근을 갖는단 말이야. 그래서 판별띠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얘가 다 넘어와. 그럼 x제곱, x제곱 얘 다 넘어가니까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얘는 a가 있고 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되지. 얘가 영인 거야. 됐지? 얘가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대가 뭐가 되지? 영이 나와야 되지. 그럼 판별대 쓰자. 지금 바로 인수분 안 되잖아. 연립해서 근을 구하는 건데 인수분 안 돼. A 값을 구해야 돼. 그래서 판별 쓰는 거야. 자, 판별대 쓰니까 x값 짝수잖아. 사분의 일 쓸까? 사분의 일 쓰자. 절반 제곱. 절반 제곱 일이지? 일 마이너스 에이씨, a가 일이고 c가 얘지. 그래서 a 빼기 오 이렇게 해주면 돼. 얘가 영이 되면 되잖아. 그럼 일. 얘 두 개의 계산이 육이 오지? 일하고 오 더하니까 얼마인데? 육 빼기 a 되지. 이렇게. 얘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럼 a 값이 얼마야? A 값은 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뭐지? 우리 구하는 값이 a 값이 아니잖아. A점 좌표로 구해. A점 좌표는 이 주어진 이차함수 직선을 연립하는 거야. 이 연립 방식 해를 구해주면 돼. 이 연립 방식. 그럼 A를 구해서 A를 대입시켜서 풀면 되지. 맞지? 그럼 대입시켜 A 대입시키면 얼마인데? 육 집어넣으면 일이지. 그래서 우리 주어진 연립 방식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 제로가 되는 거야. 이 제로. 그럼 얘가 인수분 되잖아. x 빼기 일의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 되는 거야. 맞지? 항상 접하니까 주어진 식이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해. 그게 중근을 갖는 거란 말이야. 맞지? 중근을 가져야 돼. 그게 완전 제곱 만들어진다. 그럼 x는 얼마인데? x는 일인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이 A점의 x좌표가 얼마란 말이야? 일이란 말이야. 그 말이지? 연립했을 때. 자, x좌표 구했으면 y좌표는 어떻게 하면 되지? 아무 식이나 대입시키면 되지. 그때 y값 구해주면 돼. 여기 대입시키자. 일, 여기 일 대입시키면 이고 a값은 구해놨지 얼마야? 육이라 구해놨지. 얼마야? 그 y값은 팔이 되지. 얘가 팔이 되는 거야. 됐지? 따라서 A점 좌표가 일, 팔이고 그러면 우리 구하는 값은 뭔데? 이 높이를 구하는 거니까 이 높이를 얼마인데? y좌표지? 얘가 팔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럼 우리 구한 삼각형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이 육이 되고 높이 얼마인데? 팔이지? 얘만 계산해주면 돼. 약분시키니까 삼이 되지. 삼, 팔, 이십사. 답은 이십사가 되는 거야. 넓이가. 답은 사 번이 될 거야. 그래서 이차함수와 직선이 접하면 반드시 만다. 판별식디가 눈에 들어와야 돼. 그걸 통해서 미진계수 A를 구하고 만약 교점 A를 구한단 말했으면 교점은 두 도형을 말하는 거지. 연립하라. 연립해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라. 그 해가 이 교점 X좌표 되는 거야. 그 Y좌표는 대입시켜서 풀어주면 돼. 그 과정들을 놓치지만 숙달시켜. 정말 많이 논단 말이야.